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대원산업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는 준비가 다 맞춰진 종목이죠. 자, 왜 그런지 하나하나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리면서 목표 가격대까지 잡아드릴 테니까요. 아래 있는 따봉 모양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대원산업에 대해서 올릴 수밖에 없는 이유, 첫 번째는 지금 차트의 기술적인 자리이고요. 자, 두 번째는요. 워낙에 지금 주가의 지금 하나당, 한 주당의 가치가 높다라는 거고, 세 번째, 그냥 미친 실적에다가 지금의 이슈에 딱 맞물릴 수 있는 재료까지 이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로 인해서 주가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하나하나 보도록 할 텐데요. 대원산업의 일단은 차트, 기술적인 차트상으로 보게 되면은 삼월에 대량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주가 반등을 만들어내고요. 가격이 크게 밀리지 않고 지지를 받쳐주니까 그 다음 반등으로 인해 가지고 파동이 올라왔어요. 자, 그런데 이 흐름이요. 월봉상에서 지금 팔천구백 원이 터치가 나왔단 말이에요. 터치가 나오고 눌림목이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 이번 달 안에 이 구천 원의 가격대만 만들어주게 되더라도 이천십사 년도부터 뚫어내지 못했었던 이 가격대를 지금 몇 년 만에, 거의 십 년 만에 돌파를 한다는 거예요. 자, 십 년 만에 돌파를 한다는 거는, 자, 우리가 일주일 만에 가격을 뚫어낼 때도 힘이 실리고, 골든크로스 오 일 이평선, 육십 일 이평선, 자, 요런 식으로 삼 개월 분량 요런 거만 돌파를 해도 힘이 강한데 십 년짜리를 돌파하면은 얼마나 그 힘이 강하겠습니까? 미친 듯이 올라갈 수가 있는데 대원산업이 지금 시가총액이 천칠백억이에요. 이천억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천칠백억의 시총 중에서 지금 최대 주주가 육십 퍼센트 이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삼십 퍼센트의 주가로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거의 동전주와 같은 그런 주가 파급력들이 빵빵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런 거는 상한가도 금방금방 찍을 수 있는 가격인데, 자, 십 년 만에 뚫어내는 가격까지 만들어준다? 그러면 그야말로 폭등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주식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면, 올라가고 나서 그래 너 말대로 한번 보자, 폭등을 하고 나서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유통되는 물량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내가 욕심을 내면 낼수록 내 물량을 받아줄 사람이 적어져서 결국 눌림목에서 접근을 해서 수익 낼 때는 매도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일단 대원산업이 그렇다고 잡주가 아닌 게 뭐냐면은, 세 번째, 제가 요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얘는요, 자동차 시트를 판매를 하는데 굉장히 시계가 오래됐어요. 반세기가 넘는 동안에 입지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매출액이 거의 조 단위를 찍습니다. 심지어 성장을 하고 있어요. 칠천억대만 나와도 지금 시총 천억대가 칠천억대 지금 매출만 나와도 대박인데 이게 성장을 해서 작년에 구천억, 그러면 올해 추가 성장은 구천억 후반이나 일조를 찍는데 지금 열 배나, 열 배나 저평가를 받고 있다는 거고, 자, 매출뿐만 아니라 매출만 증가할 수 있잖아요. 영업이익 증가하죠. 그리고 부채도 저렴합니다. 유보금도 쌓아가요. 그래서 얘는 배당도 시원하게 씁니다. 자, 얘가 지금 만 원대 이하잖아요. 근데 한 주당 이백 원을 줬어요. 배당을. 돈이 많다는 거죠. 일단 돈이 많아버리고 최대 주주가 꽉 갖고 있다는 거 뭐예요? 자, 이렇게 오래된 회사가 최대 주주가 비율을 꽉 들고 있다? 우리 기업 너무 알짜다. 진짜 알짜잖아요. 저평가고 매출 잘 나오고 빚 없고 유보금 빵짱하고. 그럼 뭐예요? 자기들이 많이 쌓이면 쌓일수록 배당 이백 원, 배당금만 하더라도 돈이 꽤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량을 놓지 않고 가지고 가고 있다는 거죠. 거기다가 그럼 재료가 또 붙어줘야 되잖아요. 재료를 붙일 수 있는 이유는 일단 시세가 한 차례 들어왔기 때문이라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에다가 최근에 지금 넥스트리하고 철강 강관들 올라가고 있죠. 왜? 오늘자에서 이후 내일 바로 일 일부터, 아 내일이래. 다음 달 일 일부터 이제 관세에 대해서 다시 올리겠다라고 했는데 이거를 칠월로 유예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유월 삼일에 알래스카 협상을 앞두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때 굉장히 트럼프 쪽에서 강압적으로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협상을 하면은 우리 철강 관세에 대한 우려감이 리스크가 줄어들게 될 거고, 이걸로 자동차 업계 전반에다가 살얼음에 끼어 있었는데 요게 해소가 되면서 주가를 올려낼 수 있는데, 지금 이번 주가 뭐예요? 이번 주간 동안이 요 이슈들의 기대감들이 막 생길 수 있는 그런 카드라는 거죠. 그러면 자동차 부품 업계도 같이 얼어 있었는데 요게 해동이 되게 된다면은 이슈로 충분히 다시 재정립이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준비되어 있는 재료가 있고 수급이 들어와 있고, 그러면은 어떻게 접근하면 되겠습니까? 신규 접근 분들도요, 구천 원 뚫어내는 자리부터 출발을 잡아가지고 시세 바로 올라갈 때 만들어내주는 가격을 보면 되겠죠. 자, 지금 보면은 요때도 상한가를 바로 찍어냈었고, 어, 그 다음에 반등 나올 때도 충분히 이십 퍼센트대 상승 파동들을 만들어냈다. 그래서 일 차 지지 라인은 팔천오백 원이 되겠고, 아래 하방에 조금 더 지지가 강한 거는 팔천 원이에요. 그래서 팔천 원대가 가장 멀리 담아져 있지만 최근에 올라왔던 시세를 지켜주는 조금 더 빠른 돌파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지금 팔천칠백 원의 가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팔천 원의 지지는 강한 지지인데 지금 팔천칠백 원의 지지를 맞춰주게 된다면은 단기간에 파동 시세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찍으면서 구천 원 돌파가 나오는 그 타이밍부터 바로 접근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미리 묵혀두고 하실 필요 없고요. 요거는 시세가 나오면은 금방금방 슈팅을 쭉쭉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자, 요 가격 뚫어내는 것만 시세 초입에 딱 잡아가지고 들어가서 단숨에 상한가 파동 먹을 수 있다. 자, 구천 원이 뚫어내면 뭐다? 월봉상에서 십 년 만에 돌파이기 때문에 바로 요 만 사천 원 고가를 그 이상으로 뚫어낼 가격까지 만들어주게 된다라는 거예요. 보이시죠? 지금 주봉상에서 쌍봉 구간도 지지가 지금 받쳐주는 가격대에 팔천칠백 원에서 지금 자리가 머물러주고 있다는 거. 자, 요거를 딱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뚫어내는 그 시세 포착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알람 사인 발송 도와드릴 테니까요. 우리 구독자님들이시라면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신 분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대원산업 대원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자, 이렇게 뚫어내는 빠르게 시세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매점 자리에서 타점 가격과 함께 사인이 알람으로 발송이 되니까 실시간의 가격대 라인 미리 체크를 해서 딱 잡아두셨다가 빠르게 수익 내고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렇게 급등의 사인들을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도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크게 리스크가 있었던 부분들이 해소를 되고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서 올라오고 있잖아요. 요럴 때 묵혀둬 가지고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크게 먹을 애들도 담아줘야 된다는 거잖아요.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부터 집중하고 들어주시면은 돈 벌어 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장에 수익 내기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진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매매 전략을 잘 짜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오월 달에 매매 전략 어떻게 짜면 좋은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일단은 어, 연휴가 지나고 나서 아직 안정권으로 주도 테마를 잡아가는 모습이 아니에요. 주도 테마를 잡지 못하고 너무나 빠르게 손바뀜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장에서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평소에는 리스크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셨던 단타 매매를 하시는 게 오히려 좋거든요. 왜? 한 번 오르면은 수급이 한 곳에 집중적으로 확 쏠려버리니까 급등이 나오고, 급등이 나와서 우리는 수익이다 라고 할 때 이때 수익이 나면은 그냥 더 볼 것도 없이 바로 매도를 쳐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월 말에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사월 말쯤에 요때는 아예 우리가 긴 연휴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여기 전에는 어차피 장이 안 좋다, 쉬어두고 신규주 매매를 하지 말자라고 말씀드리고 연휴 끝나고 나서 단기주도 공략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연휴 동안에 제가 영상을 찍어드렸죠. 보시면 여기 엠디바이스 오월 육일자에 여러분들께 연휴 마지막 날에 요때 바로 매도를 해주면 된다. 그래서 바로 장 개장 후에 좀 빠르게 먹으면 되는 종목으로 엠디바이스 공개를 해드리고 육 일에 영상 찍어드리고 칠 일자 수요일 장 전에 문자 발송 나갔어요. 시초가 이하에 들어가가지고 전일 종가 지지까지 보고 지지 커트라인 잡아놓고 자, 시초가 이하에서 매수 들어갔다. 지금 보시면은 오월 칠일자 개장이 시가 보면은 이 퍼센트 떴고요. 저가가 영 퍼센트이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 시초가 이하 이 퍼센트 범주에서 충분히 매수가 가능했다라는 거고요. 만 이천칠백 원에 지금 지지를 유지를 시켜줬기 때문에 빠르게 아래꼬리 닫고 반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홉 시에 눌림 매수 기회가 끝났다. 이제 돌파가 들어가고 십 퍼센트 여기에 상승 파동이 십 퍼센트 이상 찍히면은 매도 준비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바로 수익률 어떻게 됐나요? 십삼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지금 보면은 아홉 시 이십삼 분에 만 사천이백 원 이상 매도로 끝! 매도 치면서 지금 만 사천사백삼십 원까지 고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시가 눌림폭부터 해서 고가 올림까지 그러면은 십 퍼센트 넘는 구간이 주어졌고 지금 보면 시간이 어떻다? 장전에 일단 엠디바이스 종목 가격 매수 접근 확인을 하고 나서 바로 개장하고 이십삼 분 만에 어떻게 십 퍼센트 수익 구간 맛볼 수가 있었다. 자, 물론 제 육 일자의 영상을 보고 칠 일에 수익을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일단은 시가부터 시가 이 퍼센트 떠서부터 일단 접근이 들어가셔가지고 고가가 어딘지 몰라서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서 한 사 퍼센트대, 오 퍼센트만 먹어도 잘했어요. 수익 났을 때 매도를 했으니까 잘하셨는데 이걸 조금 더 수익을 극대화하면은 요 눌림폭 아래 구간을 통해 가지고 최대한 최고점을 찍진 못했더라도 만 사천이백 원은 거의 최고치란 말이에요. 그래서 누구나 이 본캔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단타라도 수익률 자체를 더 크게 먹을 수가 있는 전략이 문자 실시간 대응 전략이라는 거예요. 버넥트도 한번 볼게요. 오월 칠일자에 이제 연휴 끝나고 개장하자마자 여러분들께 찝어드렸던 테마 피지컬 에이아이와 로봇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수급이 버넥트에다가 먼저 들어왔고 시가총액이 낮아서 수익을 조금 더 빠르게 가져가는 순차적으로 사고팔고에 사인을 드리겠습니다라고 하고 먼저 빠르게 알려드렸던 버넥트 지금 보시게 되면은 팔 일자 옆에 보이시죠? 팔 일자 목요일에 움직임 확인을 하고 오일 이평선 지지 눌림이 나오고 쌍바닥 반등이 일 분봉상에서 나와주고 있다. 자, 요 가격 캔들을 보시게 된다면은 자, 버넥트가 팔 일자에 보면은 여기 오일 이평선 보이시죠? 오일 이평선의 아래꼬리 지지를 확인을 하고 분봉으로 넘어와서 자, 이게 팔 일자에 보면은 쌍바닥을 딛는 구간, 자, 이 구간이거든요.
여기에서 분봉상에서 쌍바닥을 확인을 하고 반등, 튀어나가는 반등 자리에 반등하고 있는 반등 타이밍에 잡아들여서 육천백 원 언더에 매수가 들어가고, 자, 육천백 원 이쯤이겠죠? 언더에서 매수가 들어가서 열한 시 이십사 분에 자, 열한 시 이때 사인 도와드렸고, 그래서 전고점의 몸통을 돌파하는, 전고점의 몸통을 일봉상에서 돌파하는 움직임에 열한 시 오십일 분에 잡아드렸어요. 요 가격대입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열두 시 십이 분에 칠천백 원 이상, 칠천백 원에 허들을 잡아드렸고요. 매도가 미리 알려드렸고 수익 실현 오늘 최고점이 될 듯하다. 매도하고 다음에 재공략을 노리더라도 오늘자의 매도 수익 실현하자 하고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 바로 칠천삼백사십 원 찍었고 이 눌린 구간에서 칠천백 원대 구간 충분히 이 구간 내내, 그러니까 열두 시, 한 시가 되기 전 열두 시 동안에 한 이삼십 분 동안에 이 칠천백 원의 가격대는 충분히 다 매도가 가능하셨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매수 타점도 이삼십 분 동안 진행이 들어가고 매도 이삼십 분 동안에 매도 진행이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었다. 그리고 어제자 영상에서는 어, 종목 공개를 도와드리기보다는 금요일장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그래서 장전에 미공개 종목을 발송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장전에 아무래도 이 비트코인과 관련된 움직임이 많았는데 넥스트레이드 때문에 사실 먹을 게 별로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개장하고 자리 잡은 우리로 발송을 도와드렸고요. 요 분봉상에서 보시면은 일분봉 들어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일봉에서 지지 확인을 들어가가지고 시가 돌파해서 접근해서 오히려 개장하고 오 분 여기 시가, 시가 본캔들이 뚫어내는 여기부터 지금 보면은 아홉 시 오 분이죠. 시가 돌파, 어, 시가 형성했던 가격대 돌파를 나오면서 천사백삼십 원에서 천사백육십 원대, 자, 매수 가격, 자, 여기가 되겠죠. 요만큼의 매수 범주 주어졌고, 자, 여기에서 당일 단타 가능하신 분만 접근을 하셔라. 천육백 원 오면은 매도를 할 거니까 라고 설명드리고, 아홉 시 삼십칠 분 이쯤이죠. 사십사 분에 천육백사십육 원을 찍었어요. 그러니까 천육백 원대도 충분히 매도를 할 수 있는 구간 범위가 꽤나 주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 전량 매도를 쳐야 되는 이유가 뭐냐? 욕심 덜고 시총이 육백억대라서 급등은 빨리 나오지만 잘못해서 이게 묶여버리면 매도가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시총이 작은 거는. 그래서 빠르게 매도 치고 나와 버리게 된다면은 어떻게 된다? 그 다음에 요렇게 단기 반등이 나오더라도 탈출기에 또 정확하게 천육백 원 찍고 빠져버리죠. 시장 수급이 워낙에 하루가 다르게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하게 매매를 하려면은 단기 급등하는 애들을 타점을 잘 공략을 해서 잡아가지고 단기간에 수익이 났다 라고 하면 매도를 치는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매물대가 대략 보이는 애들은 매물대를 잡아가지고 장중에 튀어오르는 거 분봉상에서 만든단 말이에요. 시가부터 만들었던 분봉 캔들을 통해서 조금 더, 조금 더 요거를 어, 가격대 라인 자체를 매물벽을 정해놓고 사인이 들어가는 경우는 먼저 알려드리고, 이 시기에서 움직임의 흐름이 아, 오늘은 여기까지 치고 힘이 떨어지는구나, 요걸 파악해서 접근이 들어가기 때문에 확실하게 세세하게 들어가니까 종목만 알려드리고 매매했을 때는 몇 퍼센트를 정도를 먹어야 되는지 감이 잘 안 와가지고 물려버리는 경우도 많이 발생할 수 있고, 초보 투자자라면 아니면은 아예 욕심을 적게 먹고 삼 퍼센트 뛰기라고 하시는 분들은 챙겨가셨겠지만, 이왕 같은 시간에 같은 돈 들여서 매매하는 거면은 타점을 정확하게 공략을 했을 때 지금 평균적으로 못해도 십 퍼센트 이상씩을 다 단기 하루 만에 지금 보면은 개장하고 아, 한 시간 이내잖아요. 한 이십 분, 삼십 분. 자, 요 정도 타이밍 안에서 수익 실현 바짝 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웬만하면은 이 오전장 동안에 단타는 수급이 확 몰리기 때문에 오전장에 진행을 많이 해요. 그래서 오전장에 그냥 우리 개장하고 웬만하면 이 한 시간 안에 조금 집중해서 오 분이라도 알람 받고 매매 진행을 해주시면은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 그래서 조금 분주하게 움직이시는 분들은 수익 계속 가져가실 수 있고, 자, 요런 식으로 단기 단타 하고 피지컬 에이아이와 관련된 로봇 주식, 자, 요런 거 순차적으로 이 수급들이 흘러갈 수 있는 거 타이밍마다 사구팔구 사구팔구 사인 도와드린다고 했어요. 요 테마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자, 요런 거 자리 잡는 거 제공. 요거는 단기 스윙으로 보도록 할 거고, 그리고 단기 단타 좀 부지런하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상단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여러분들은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은 종목 선정부터 가격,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이 타점 전략까지 실시간으로 가장 여러분들이 같은 기간 대비해서 수익률 크게 먹을 수 있는 이 가격 전략을 다 하나씩 하나씩 알람 사인 받아가지고 그대로만 대응 따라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좋아요, 구독 버튼 딱 눌러두시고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세요.